1등.
형님 티가 너무 좋은데요?
티나요?
4X large 딱 맞는데? 박시하게?
아, 팔이 안 끼네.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어디 운동하세요?
저 탓이죠, 저.
예.
저희는 이제 가슴이 아니에요. 젖이에요, 형 정도면.
입니다.
보디빌딩 준비하면서 가슴 운동을 많이 하셨나요?
이거 대회 준비하면서 가슴 운동 5번째.
제가 코칭할 때 형 그냥 비율에 비해 밸런스가 안 맞았어요. 그래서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가슴 빈도를 많이 줄였죠.
괜히 또 류관장이 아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합 끝나고 많이 하세요. 못했던 거.
이제 맨날 가슴 운동할 거야. 끝나면. 그럼 지금 everyday 하체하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오늘이 그 말로만 듣던 밴딩. 오늘 3일차. 이제 4일차 넘어가네요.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그 느낌을, 이 느낌을 잊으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목 가볍게 그냥 일곱, 그지? 여덟, 아홉, 하나만. 오케이, 됐어.
일단 1등. 끌지 않고 1등. 아무도 모릅니다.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일단 지피티가 형 진짜 많이 빼셨네요.
형.
지피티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 근데 형, 솔직히 대놓고, 아, 형 존나 못 뺐네요, 이러겠어요.
컨텐츠를 위해서 예상 순위 말해도 돼요.
1등. 내가 1등 하면 안 돼?
1등 야전삽 짱재. 오케이.
그러니까 쇼미더바디를 위해서는 내가 1등 하면은 이거는 드라마다.
그치, 완전 언더도 꼴찌였는데.
그렇지. 96.8에서 운동을 시작했으니까 지금 78.
시작했어요? 20kg, 거진 20kg 뺐네. 몸에서 형 20kg가 날라갔다 생각해봐요. 와, 슬링백 되겠는데? 오케이.
우와.
자, 이거 힘있게 가보자. 하나,
좋다.
셋, 좋아. 넷, 잘했어. 아홉, 힘, 열, 두 개. 하나, 한 개. 오케이. Good.
예상 순위 2위는요?
2위. 2위는 말왕. 이번에 내가 봤을 때는 말왕이 다이어트 강도가 너무 빡세.
그러니까.
이번에 그 시합 미리 떴잖아.
네.
그랑프리 했어. 그러니까 진짜 지금 태양이는, 아니 말왕은 보디빌더야. 그러니까 1위는 나라고 치고, 네. 내 컨텐츠니까. 괜찮아? 괜찮겠어? 지금 뭐 복근 다 갈라졌으니까. 살짝만 보여줄게. 보여요? 네?
Let's go, 막세.
네.
네, 더 세게. 다섯, 그치. 여섯, 좋다. 일곱, 더 세게. 여덟, 아홉, 열, 두 개. 하나, 한 개. 오케이. 대기. 하나, 둘, 여기 통통, 셋, 넷, 그지. 다섯 개, 다섯 개. 하나, 둘, 가자, 움직여. 셋, 넷, 하나. 오케이.
아!
Good.
아, 와.
예상 순위 3위는요?
아, 와.
집착.
3위 아모띠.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좋아. 이게 그동안에 운동했던 거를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 아모띠 같은 경우에도 시합을 떴었잖아. 그리고 이번에 진짜 내가 진짜 진짜 느끼는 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이거. 그래서 아무튼 아모띠가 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탤런트? 퍼포먼스? 또 어마어마하다.
슛, 하나. 살짝 리듬 있게 빠르게 가. 둘, 셋, 그치. 순간적으로 빵, 넷, 다섯, 윗가슴 매겨. 여섯, 그치. 팔꿈치 처지지 않게. 일곱, 둘, 셋, 넷, 하나고, holding. Good. 됐어. 됐어.
예상 순위 4위는요?
4위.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근데.
준명씨 좋잖아요. 호구님도 있네.
GPT도 있고.
아, 맞네.
컨텐츠가 이제 예상순위 어느 정도 매기는 거니까 제가 하긴 하는데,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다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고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알아서 순위 매기기도 사실 미안해.
맞아.
자꾸 감수성이 올라가는 것 같아, 내가.
그래도 해야 돼요.
4위. 지피티. GPT도 일단 시합 경력이 있어. 하체가 우리 인원 중에 가장 두꺼워.
그자. 하나, 팔꿈치. 둘, 다시 다 매겨. 셋, 이 라인도. 꺼져. 가자, holding. Good. 응. Good, good.
4위는 지피티. 지금 벌써 거의 뭐 그냥 그 뭐라 해, 데드 페이스. 근데 아 맞다. 이게 또 몰라. 4위는 권혁 아니면 GPT야. 바디 프로필 찍을 때 제일 놀란 게 사실은 권혁이었어. 이게 엄청 넓어. 엄청 커 보였어, 혁이가.
몸이.
응. 곤약밥 괜히 먹는 게 아니었어. 와, 이거 봐. 진짜 어렵다니까? 다 좋아, 진짜. 그래. 혁이를 5위를 주는 이유는 볼륨감이 GPT가 더 좋아.
근데 지금은 몰라요, 형. 아직 남은 기간 동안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그럴 수도 있는데 또 무대에 올라올 또 그 작전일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지.
지금 볼륨 죽어 있어도 그걸 무시하면 안 돼요.
정확히 말하면은 예, 제가 잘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나 1등이야. 나 1등이야.
리듬감 있게 하나, 천천히 하려고 하지 마요. 둘, 느끼려고 하지 마. 그냥 쭉쭉. 셋, 수축은 먹어 그냥. 넷, 응. 다섯, 그치? 여섯, 가자. 좋아, 다섯 개. 하나, 둘, 셋, 응. 넷, 하나, holding. Good. 짜주세요, 한번.
Squeeze.
기스.
야! 한다.
네. 아, 빨리 잡아요.
야!
아, 진짜. 하나, 그치, 리듬 있게. 이것도 느려. 셋, 그치. 넷, 여덟, 가자. 아홉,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holding. Good.
6위는요?
6위는 낭만호구. 호구는 진짜 그 심사위원분들이 그때 얘기하셨잖아. 그 약간 대보현 몸 같다고. 나도 그러면 딱 그려졌거든.
아, 근데 몸 진짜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아, 근데 다들 좋아. <laughs> 진짜. 근데 내가 이거 준비하면서 너무 힘든 게 이거야. 체중은 지금 20kg가 빠졌는데 운동량이 더 느니까 그래서 빠지는 거래요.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 몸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예, 제가 예, 통역하고 있네요.
이제 죽여야 돼. 하나, 둘, 셋, 넷, 좋다. 다섯, 여섯, 일곱, 됐어. 잡아요. 들어가. 두 번 더 들어갈 거야. 둘, 셋. 자, 가. 하나, 둘, 더 펴. 쭉. 셋, 가자.
왜 반말했어?
넷, 다섯, 쭉! 오케이. 좋아. 잡아, 잡아, 잡아. 밀어, 밀어, 가. 하나, 둘, 셋. 좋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자, 끝. 아우, 죄송합니다, 형님. 아, 저도 흥분해가지고.
반말했어.
<laughs>
이제 가슴 1등이잖아, 지금.
형, 가슴 아니라니까요, 형. 이 정도면 젖이에요, 젖. 가만히 힘 빼고 계세요. 이 손가락이, 봐봐요. 이게 숨겨지는 걸로 이 가슴이, 와.
아니 이거 야동인데.
이거, 와.
제가 생각하는 요즘에 저의 몸은요, 제 인생 통틀어 역대급 몸이거든요. <laughs> 몸이 이렇게 좋아져도 되나? 실제로 보시면 진짜 좋아요. 예. 댓글 있었어요. 그 대한민국 예, 빡빡이 중에 제일 섹시하다고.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안 섹빡입니다.
정렬 눌러놓고 열로만 누르는 거야. 하나, 그렇지. 였다가만 열자. 셋. 이거. 다섯, 이거. 다섯. 일곱, 여덟, 가자, 가자! 어디든 가자! 셋! 넷! Good.
어금니 부술 뻔했어.
7위는요?
준명님이랑 몽키님 남았어요.
7위는 준명이. 왜 7위가 준명이지? <laughs> 준명이 우승 후보인데? 아, 이거 어렵다. 이거 너무, 너무 어렵다. 그냥 1, 2등 정하지 맙시다. 그냥 다 같이 고생했으니까.
그날 그냥 대회만 하고,
아, 그냥 엠빵하고 내가 소주 살게요, 그냥. 내가 회식 시킬 테니까. 아니, 이건 또 안나한테 동의를 구해봐야 될 것 같고.
그렇죠. 형 이러고 1등하고 형한테 2천만 원 주면은 뿜빠이 할 거예요?
누구랑?
사람들하고 엠빵 할 거예요?
근데 왜?
가봅시다. 어디든 가봅시다. 아싸. 여섯. 일곱. 스트레칭 쭉. 여덟. 스트레칭 쭉. 아홉. 열. 다섯 개 스트레칭 쭉. 하나. 둘. 몸에 힘 빼고. 셋. 그치. 몸에 힘 빼고 가, 그냥. 넷. 하나. 오케이, 이거. 가슴 끝. 응.
크게 배운 것 중에 하나가 몸에 힘 빼는 거. 아니, 운동하고 힘 주고 있는데 왜 자꾸 힘을 빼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내가 목이 괜찮아진 것 같아.
맞죠? 응, 응. 빼니까 어때요? 맞죠? 응.
아, 너무 행복해.
꼴등은요?
꼴등은, 네, 꼴등이죠. 순위가 정해지니까. 엘로우몽키. 이거는 어떤 노력이나 이런 걸 치면은 꼴등이 절대 아니지.
아, 그럼요.
근데 격기 운동을 하던 사람이 보디빌딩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결정이었을 거고,
그 나머지 분들이 격투기를 도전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죠. 응.
나는 진짜 격투기 못 하겠거든.
그치. 응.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나 1등 하면 안 되겠다.
열심히 하세요.